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이 년 SBS 희망티비 세상을 구하는 나눔. 안녕하세요. 저는 김재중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요, 지금 희망시티 메타버스 안에 SBS 목동사옥에 위치한 옥상 정원에 나와 있는데요. 어, 실제로 옥상 정원의 실사를 바탕으로 구현해낸 가상 공간이라고 해요. 저도 한번 제 아바타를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리얼하죠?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메타버스 안에서 희망티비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에서 한글로 SBS 희망시티 혹은 SBS 희망 씨아이티와이 시티를 검색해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는 정말 정말 아쉽지만 안드로이드에서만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어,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모두 다운로드 받으셨나요? 그러면 SBS 희망시티에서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이천이십이 년 희망티비 SBS 희망시티라는 메타버스에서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SBS 희망시티에 있는 김재중 씨를 만나서 한번 소개를 받아볼까 합니다. 김재중 씨 나와주세요.
네, 다시 나왔습니다. 김재중입니다. 어, 저는 지금 SBS 희망시티 안에 있는 아카데미 존에 와 있습니다. 어, 이곳에는 희망시티 유저들을 위한 유익한 강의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희망시티 안에는 희망티비도 라이브로 함께 보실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어, 그리고요, 여기 잘 보시면 제 아바타 위에 떠 있는 이 점수 보이시죠? 이거를 이 점수라고 부르는데요. 아카데미 존에서 강의를 보거나 메타버스에 있는 다른 다양한 콘텐츠에 참여한다면 이, 이 점수가 쌓이게 됩니다. 강연을 감상하면 오 점, 플라스틱 열 개를 주면 십 점, 희망시티 링크를 통해서 기부하시면 이십 점을 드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서요, 오십 점 그리고 백 점을 달성하시면 선착순으로 선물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십 점이 되면 사랑의 열매에서 쓰리디 이모티콘을, 백 점을 모으면 선물도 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강의 보고 있는 희망시티 유저분들, 지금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들 또 참여해 주고 계시네요. 어, 저는요, 아카데미 전에 둘러본 김에 유익한 강연을 보면, 보면서 음, 이 점수들을 한번 쌓아볼까 하는데요. 어떤 걸 먼저 봐야 할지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함께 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희망시티 사랑의 열매존에 와 있습니다. 어, 사랑의 열매의 상징인 열매둥이가 이렇게 있고요. 그 옆에는 이렇게 포토존이 있네요.
네.
근데 제가 좀 <laughs> 이동을 좀 해야 되는데, 아, 정말 많은 분들이 <laughs>
어우, 지금.
갇혔네요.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안에 들어와 주셔가지고요. 제가 이동이 잘 안 될 것 같지만, 네, 열심히. 자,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사랑의 열매 홍보관을 또 이렇게 메타버스로 직접 이렇게 구현을 해 놓은 공간인데, 그 벽에 있는 사진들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요, 사랑의 열매 활동에 관련된 이렇게 사진들도 볼 수 있고요. 어, 사랑의 열매를 소개하는 동영상들도 있으니까 보면서 이렇게 이 점수를 쌓아 올리는 것도 굉장히 좋겠죠. 사랑의 열매존은요, 일 층과 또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곳곳에 다양한 영상과 볼거리들이 있으니까요. 직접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김재중 씨가 채팅에까지 참여하니까 지금 팬분들이 <laughs> 열심히 참여해주고 계십니다. 덕분에 희망시티 사랑의 열매존 함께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자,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에서 SBS 희망시티를 검색해서 설치하시면 희망시티 메타버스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한 주제의 콘텐츠들이 여러 체험존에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큐어들 많은 참여 바랍니다.
김재중 씨가 메타버스 접속을 위해서 부스로 이동을 했습니다. 한번 불러볼게요. 김재중 씨 준비되셨나요?
네, 어, 정말 굉장히 빨리 날라왔습니다. 네, 저는 SBS 희망시티의 희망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그 박태한 씨가 해안가 플라스틱을 열심히 수거하는 모습을 보고요. 저는 희망시티 안에 그 플라스틱을 한번 주워보려고 하는데요. 플라스틱 열 개를 주우면요, 십 점의 이 점수가 주어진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플라스틱 발견하셨나요?
이게, 아, 아, 이게 생각보다 뭐 게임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어서 굉장히 재밌네요.
어.
네, 플라스틱을 주웠습니다. 어, 이렇게 플라스틱을 주우면요, 플라스틱에 대한 설명도 볼 수 있고요. 또 옆에 몇 개를 주웠는지 개수도 네, 뜬다고 하고요. 또 희망, 희망시티도 깨끗하게 관리하고 이 점수도 높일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이죠. 이 점수 오십 점은요, 백 점, 그리고 또 백 점을 달성하면요, 선착순으로 선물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희망티비 메타버스 SBS 희망시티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앱에서 다운받으시면 여러분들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